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 2프로입니다. 오늘 현충일입니다. 다들 공휴일 잘 보내고 계시죠? 뭐 쉬는 날이라 제 영상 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코인 시장이라는 건 마음 편하게 놀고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365일 주시해야 돼요. 일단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하겠습니다. 도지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시바이누, 칠리즈, 블러, 미나 등등 코인정보TV 정보방에서 최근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현재 수익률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 2프로는 오늘 같은 공휴일이나 주말도 상관없이 투명하게 계좌 까면서 영상 올려드리고 있고, 정보방에서도 매순간 시장 모니터링하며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승장이나 하락장에서의 다양한 정보들도 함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안전한 투자 이어나갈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100% 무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우선 비트코인이 최근에 정말 크게 반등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슬슬 매수할 알트코인들을 찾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시작부터 어긋나면 아무리 상승장이어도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피해야 하는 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자, 업비트에 있는 엘프코인이에요. 저는 항상 뭐 오를 만한 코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리스크를 피할 수 있도록 추가 하락이 우려되는 코인도 다뤄드리고 있어요. 뭐 없는 분들도 있지만 혹시라도 이 엘프코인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탈출 방법까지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런 코인들 잡으면 그냥 계좌가 녹는 겁니다. 한마디로 시장에서 강제 낙오 당할 수밖에 없어요. 대폭등이 아니라 대폭락의 전조가 수없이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관심 종목에 추가해 두셨거나 매수하려고 생각 중이셨던 분들 무조건 피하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올해 들어서 이 엘프코인 3월달 1000원이 넘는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저항을 뚫지 못하고 그대로 하락하면서 미리 그어드린 단기 주요 매물대 사이 박스권에서 횡보를 했습니다. 횡보를 하면서도 어쨌든 서서히 하락 추세를 나타내고 있었고 결국에는 지금까지 와서도 이 하락 추세가 끊기지 않고 있어요. 특히나 올해 4월 말에서 5월 초 요때 잘 버텨오다가도 박스권 상단선에서 엄청난 양의 차익 실현 물량이 발생하면서 박스권 하단선과 파란색깔 200일 장기 이평선까지 깨지게 됐어요. 유일하게 존재하던 지지대가 깨졌다는 거고, 그 다음에는 물론 다시 200일 이평선과 단기 주요 매물대 위쪽으로 회복해주려는 움직임이 조금은 나왔으나 강력한 저항을 뚫지 못하고 그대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5월 중순은요, 특히 마지막으로 돌파 시도를 했지만 실패를 하면서 노란색깔 60일 이평선이 120일 주황색 이평선과 200일 파랑색 이평선 연속적으로 데드크로스까지 나왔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해서 최악인 상황만 발생이 되는 거죠. 중간중간 이렇게 매수세가 나오더라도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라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만큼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힘이 훨씬 강력하다는 거고, 그래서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의 경우 다시 한번 매수세가 조금이라도 들어오면서 이 700원 후반부까지 단기 반등이 나올 때라도 탈출하셔야 돼요. 매번 손실만 보는 사람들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 탈출 기회를 계속해서 놓칩니다. 이 정도 올라왔으니까 더 가겠지라는 그런 기대감만 품다가는 무조건 계좌는 마이너스에서 벗어나지 못할 거예요. 적어도 보합권이나 약손실권에서 손절을 해야만 다음 타점 기회를 노릴 수 있는 거고, 그런 기회들을 계속해서 잡아가야 계좌가 우상향할 수 있는 겁니다. 그저 계속 기다리기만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500원대까지도 내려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미 탈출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여러분들께서 뭐 어떤 코인을 사셔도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지만 적어도 이 엘프코인만큼은 꼭 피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험한 코인들을 골라가다 보면 결국에는 좋은 코인들이 많이 보일 수밖에 없는데요. 철저한 분석과 관점을 토대로 잡아드리고 있고, 그 결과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꾸준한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단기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실시간 타점이나 시장 대응법은 전부 제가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밑에 보시면 제가 댓글에 링크 달아놨습니다. 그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이 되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하락할 코인 다뤄놨지만 정보방에서는 상승할 코인 이미 나가놓은 상황입니다. 타점 공유해드렸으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들어오셔서 좋은 코인 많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남은 공휴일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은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TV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